자, 최상급 the 플러스 최상, 이게 정말 왜 쉬운 거냐면, 자, 이게 왜 쉬운 건지는 말씀을 드리면 잘 봐봐.
네. 네.
자, 이거는 실제적으로 별게 아니고요. 자, 이런 얘기예요. 잘 보세요. 우리가 이제 어떤 문장이 있는데, 그럼 이거야. 어떤 문장인데 in 다음에 단수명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of 다음에 복수명사 이렇게 왔어. 오케이?
네.
그럼 간단해. 뭐냐면 이게, 자, 우리가 생각해봐. 이제 우리가 어떤 문장에서 이 자리가 원급이냐 비교급이냐 최상급이냐를 생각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아셨습니까?
네.
그러면 어떤 문장에서 in 단수명사하면 여기 무슨 급 자리야? 최상급 자리야.
음.
정말로 뭐 간단하지 않니? 그 다음에 어떤 문장인데 of 복수명사가 있네? 그럼 이 앞에는 무슨 급 자리야? 최상급 자리야.
둘 다 최상.
간단하잖아.
음.
이해하시겠어요?
네.
여기 봐봐. 여기 보면 문장이 있는데 of하고 복수명사 있지.
네.
어, 무슨 급 자리야?
네.
최상급 자리야.
네.
그래서 케이트가 모든 소녀들 중에 가장 스마트한 소녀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in 단수명사잖아. 어, 무슨 급 자리야?
네.
최상급 자리야.
네.
그러면 구글이라는 것은 가장 popular한 search engine이다. 세상에서 이런 얘기죠.
네.
난 안 써봐 잘 모르겠네. 아,
구글 별로 쓸모 없어요.
그치. 쓸모없지.
네이버가 훨씬 더 쓸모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대- 우리가 이제 한 가지 규칙은 뭐냐면 최상급은 앞에 정관사 the를 써주는 게 일반적이야. 그치?
네.
최상급을 표현할 때는 앞에 자, 최상급 앞에 정관사 the를 써주는 게 뭐라고? 일반적이라고.
네.
무슨인지 아시겠니?
네.
자, 근데 어떤 경우에는 the를 자, 쓰지 않아. 생략해도 되는 게 있어. 이해하겠습니까?
네.
그러면 그게 뭐냐면, 자, 일단 봐봐. 나는 바나나를 좋아합니다. 모든 과일들 중에 가장 좋아한다 이거지.
네.
맞아요? 이해하겠니?
네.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얘 여기는 이 최상급은 품사가 뭘까? 품사가. 잘 봐.
알파는
분명히 뭐라 그랬어? 가장 좋아한다. 그럼 여기는 best가 like를 꾸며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봐봐. 가장 좋아한다. 좋아한다를 얘가 꾸며주는 거야. 그러면 like는 비동사, 일반 동사야.
일반 동사.
일반 동사 꾸며주는 품사가 뭐죠?
어, 뭐였지?
응? 갈 길이 멀어. 응?
기억이 안 나요.
자, 그러면 얘는 최상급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원급, 비교급, 최상급은 형용사나 부사, 품사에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너한테 여기 있는 최상급 베스트는 품사가 뭐야? 그러면 형용사 아니면 부사 둘 중에 하나로 대답을 해야 된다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라고.
음, 그럼 부사.
그럼 부사야. 일반 동사 꾸며주는 게 뭐야? 부사라고. 이해하셨어요?
네.
그러면 부사의 최상급, 품사 부사의 최상급일 때는 정관사 the를 생략을 한다 이런 얘기지.
어,
이해하겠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최상급, 그러니까 원급, 비교급, 최상급은 형용사, 품사가 품사가 형용사 아니면 부사 둘 중에 하나야. 근데 부사의 최상급에서는 정관사 the를 안 쓴다는 얘기야. 어려운 얘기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 그럼 뭐냐? 야, 그는 가장 행복해. 뭐 할 때? 그가 잠잘 때. 야, 그럼 생각해봐. 그는 가장 행복해. 그가 잠잘 때. 그럼 이 최상급은 보통 우리가 비교급 최상급은 다른 놈하고 다른 대상하고 비교하고 비교해서 나오는 게 비교급 최상급이라고. 근데 그 비교하는 대상이 누구일 수 있어? 나 자신일 수 있다고. 이해하겠니? 그럴 때 최상급은 바로 뭡니까? 그럴 때 최상급에는 the를 안 붙여도 된다 이거야. 여기 봐봐. 가장 행복해. 예를 들어서 나는 니네 중에 가장 니네보다 내가 가장 행복해. 이러면 the를 붙여야 돼. 근데 그는 가장 행복한데 뭐야? 그가 잠잘 때. 즉 뭐야? 대상이 자기 자신이야. 그러니까 비교하는 대상이 자기 자신일 때는, 이해하셨습니까?
네.
자, 최상급 앞에 뭐를 the를 안 붙인다. 안 붙여도 된다.
네.
됐어요?
오, 저거는 많이 봤던 거다.
그다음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많이 설명했어, 선생님이. 우리 독해에서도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뭐가 중요하다? 복수명사가 중요하다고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최상급이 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 알겠습니까? 최상급 안 와도 one of 복수명사는 알아야 된다 이거야, 우리가.
네.
알겠니? 그러면 it was, 그것이 바로 뭐야? 가장 유명한 노래 중에 하나다. 천구백육십 년대고요.
음,
그 다음에 최상급 앞에 by far, much를 써서 최상급을 뭐 해줄 수 있어요? 꾸며줄 수 있다는 얘기야.
음,
즉 최상급을 강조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얘기 무슨 얘기야? 여기 있는 최상급에 여기 지금 베스트라는 최상급에 이 최상급 베스트 앞에 뭐 써도 된다는 얘기야. 베스트 앞이야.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그치? 요 베스트 최상급 자리에 뭐가 와도 된다? by far나, 그치? 이 최상급 자리에 얘네들 올 수 있다는 얘기야. by far, much, quite. 그 다음에 the very.
뭐 얘네들이 최상급 앞에 올 수 있다는 얘기야. 별거 아니잖아.
네.
그래서 따라하세요. By far, much, quite, 그다음 the very.
By far, much, quite, the very.
얘네들은 최상급을 더 세게 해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최상급 앞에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네.
오늘은 샘플 문제도 못 풀겠네.
<gasps>
설명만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지.
대박이다. 오늘 설마 네 개 나와요?
해봐야죠. 시간에 맞춰야죠, 학생님. 뭐 할 수 있는 걸 굳이 줄여갈 필요는 없고.